부처님의 지혜를 깨닫게 하여 중생을 성불시키려는 모든 부처님들의 목적은 결국 어떻게 하면 선근을 많이 쌓게 할 수 있는가 의 방법론으로 집중됩니다. 그런데 중생의 근기가 다양하니 성불의 인연도 갖가지이며 깨달음으로 들어가는 방법 역시 한량없기 마련입니다. 이를테면 절하고 염불하며 다라니를 외우고 부처님과 대승경전에 공양 올리는 한편 자비한 마음으로 계율을 지키며 인욕하고 선정을 닦는 등의 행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법화경에서 자주 거론되는 대표적인 수행법으로 수지독송 해설서사의 공덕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즉 받아 지녀서 읽고 외우며 남을 위해 설명해주고 경전을 베껴 쓰는 것이 얼마나 큰 선행이 되는지를 경에서는 매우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법화경은 능히 일체 중생들을 구원할 수 있으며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모든 괴로움을 벗어나게 할 수 있느니라. 이 경은 능히 일체 중생들을 크게 이익되게 하고 그 소원을 만족시켜 주나니 마치 맑고 시원한 못이 목마른 자들을 모두 충족시켜주는 것과 같으니라. 그리하여 만약 어떤 사람이 이 법화경을 듣거나 직접 쓰거나 남을 시켜서 쓰게 한다면 그가 얻는 공덕은 부처님의 지혜로 헤아리더라도 그 끝을 알 수 없을 정도로 많으니라. 보현보살이여, 이 법화경을 수지하여 읽고 외우며 바르게 기억하여 수행하고 익히며 베껴 쓰는 자가 있다면 마땅히 잘 명심하여라. 그 사람은 석가모니 부처님을 친견하고 부처님 입으로부터 직접 이 경전을 들은 것과 마찬가지니라. 또 그 사람은 석가모니 부처님께 공양하는 셈이 되며 부처님께서 착하다고 칭찬해 주시는 것과 다름없느니라. 더욱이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손으로 그 사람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시고 옷자락으로 몸소 감싸 주시는 격이 되느니라. 이제 법화경을 듣고 바르게 기억하며 서원을 세워 닦아나가다 보면 어떤 소원이든 보다 쉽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목숨을 마치게 되면 마땅히 도리천상에 태어나게 되고 태어날 때에 84,000명의 아름다운 하늘나라 선녀들이 여러 가지 악기들을 연주하며 여러분을 맞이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태어나자마자 칠보로 된 보배관을 머리에 쓴 채 선녀들 속에서 즐거이 노닐며 편안하게 지낼 것입니다.
이 영상을 만나신 모든 분들이 부처님의 가피가 가득하시고 밝고 소중한 원력들이 두루 성취되기를 바랍니다.